자, 시작하겠습니다. 268페이지. 268페이지에 실내 공기 오염물질 17종을 다 외우실 건 없고 유지기준하고 권고기준 이렇게 10가지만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유지기준은 법적으로 지켜야 되는 기준이고 어길 시에 과태료 등 행정처분이 따를 수 있는 게 유지기준이고, 권고기준은 건물주나 시공자에게 이렇게 이렇게 고쳐주시오 라고 권고, 시정명령 같은 게 아니라 권고가 갑니다. 해서 그 표는 268, 269페이지에 있는 과거의 표들은 참고 삼아 보시라는 표고요. 여러분들이 외우셔야 하는 표는 271페이지에 있는 요 따끈따끈한 시행이 2019년 7월 1일부터이기 때문에 며칠 안 된 따끈따끈한 표입니다. 여기서부터 외우셔야 됩니다. 일단 뭐부터 외워야 되냐면 항목 PM10, PM2.5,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 왜? 이거 지금 실내공기질 유지기준이니까 이산화탄소는 실내공기 오탁의 지표라고 처음에 나왔었잖아요. 들어가고요. 포름알데하이드는 꼭 들어갑니다. 포름알데하이드는 VOC의 대표죠. VOC의 휘발성 유기화합물의 대표기도 하고 발암물질이기도 하고 새집증후군의 원인물질이기도 하고 아무튼 여기저기 다 들어가고, 포름알데하이드 이거의 60%, 40에서 60% 수용액이 뭡니까? 우리가 아는 포르말린이라고 하는 물질이죠. 어떤 물질이죠? 이거 초강력 방부제죠. 방부제. 그러니까 인테리어 자재라든지 건축 자재라든지 벽지라든지 페인트라든지 아무튼 요소 요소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방부제이기 때문에 썩지 않게 하려고. 왜 예전에, 요즘은 모르겠어. 학교를 졸업한 지가, 초등학교 졸업한 지가 하도 오래돼서 아마 여러분들 태어나기 전에 졸업한 것 같은데, 아무튼 예전에 과학실 같은 데 가서 보면 뭐 개구리 그 뭐지, 표본 같은 거 있잖아요. 액체에 담겨져 있는 그런 그 생물 표본들이 포르말린하고 메틸알코올하고 섞어가지고 보존액 만들어가지고 거기다 담궈 놓은 거거든요. 아무튼 그런 식이어서 우선은 6개 PM2.5, PM10, 이산화탄소, 포름알데하이드, 총부유세균, 그 다음에 일산화탄소까지. 일산화탄소는 질식가스고 중요한 가스 중에 하나죠. 어디? 실내 주차장은 25 이하. 그 외에 다중이용시설은 10 이하. 이거 좀 외우기 쉽죠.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할 게 뭐냐면 총부유세균. 총부유세균은 어디만? 딱 네 군데: 의료기관, 산후조리원, 노인요양시설, 어린이집. 아까 얘기했던 노약자들이 있는 시설에만 적용이 되죠. 다른 다중이용시설에는 총부유세균 기준이 있나요? 없지요.
총부유세균은 여기 의료기관, 산후조리원, 어린이집, 노인요양시설에만 적용되는 얼마? 800 CFU 이하. CFU라는 단어도 아시죠? CFU는 뭐죠? 이거 미생물을 측정하는, 미생물의 수를 세는 단위죠. 단위. Colony Forming Unit. 직역하면은 군집 형성 단위 뭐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미생물들은 그렇잖아요. 얘네들은 분열도 하고 막 이러면서 현미경으로 들여다보고 있는 중에도 막 숫자가 늘어나니까 세다가 막 지치고 화나고 막 이럴 거 아니겠어요? 그래가지고 군집, 군락 단위로 세는 겁니다. 뭉탱이, 뭉탱이, 뭉탱이로. 그게 CFU라고 하는 단위예요. 그러니까 CFU는 한 개 한 개 개수라기보다는 군집을 형성하는 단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게 여기서도 나오고요. 먹는 물 수질 기준에서도 나오고, 아무튼 CFU라는 단위가 나오면 미생물 세는 단위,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로축에 보시면 다중이용시설이 어떤 것들이 있냐면 가나다 라로 정리가 되어 있는데, 라 같은 경우에는 과거표에는 없는 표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 보면 일단 가가 다중이용시설의 가장 대표적인 내용들이에요. 지하 역사, 상가, 대합실, 터미널 쭉 해가지고 거기 인터넷 컴퓨터 게임 시설, 제공업의 영업시설, 뭐 PC방이라든지 목욕장업의 영업시설, 뭐 사우나나 찜질방이나 뭐 이런 데 전부 다 대중목욕탕 이런 데까지 해가지고 쭉 나와 있는데 이런 것들이 있고, 두 번째 다중이용시설은 노약자들이 있는 시설, 그 다음에 실내 주차장, 그 다음에 체육시설, 공연장 이런 데로 분류.